긴장된 픽창을 인사로 시작하는 리오씨.
화살은 그 어떤 거짓도 통하지 않아.
인사를 받아줘서 기쁜 리오씨입니다. 다른 리오를 발견한 리오씨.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은 없듯이 태양이 되기 위해
이번엔 멋진 모습 보여줄 거죠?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분주한 모습입니다.
병원으로 이동할 시간이야.
이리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그쪽이구나.
키를 위해 미리 돌멩이도 챙겨주는 모습입니다.
보다 무겁네.
시작이 좋아 기쁜 리오씨입니다.
울렁거리는 것 같아.
여기서 한번 모닥불에서 만들어 볼래?
결국 만나버린 둘.
집중해보세요.
그 순간 불청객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좁디 좁은 루미아섬에선 흔한 일.
빵.
지나가던 할머니가 제일 이득을 보는 상황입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늦은 밤 기분이 좋아버리는 카밀로씨.
다들 편히 잠들게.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3대1로 하나를 잡다니 감탄하는 리오씨입니다.
있구나. 작동은 안 하는 걸까? 그쪽이구나.
업보는 반드시 돌려받는 법. 결국 업보를 돌려받은 리오씨.
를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아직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되는 루미아섬.
잘했어. 이제 너를
시야 잡힌 것도 확인 못한 어리석은 리오씨.
와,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고주가 정배였던 것 같지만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어렵네.
캐시가 괘씸했던 리오씨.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본색이
<laughs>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타이밍이 꼬여버린 리오. 그나마 가까운 루미를 제안하는 리오씨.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각박한 루미아 섬, 그들에겐 가뭄의 단비 같습니다.
루미가 가까이
평화롭던 창고에 불청객이 찾아옵니다. 템 차이를 좁히기 위해 빠르게 배달하는 리오씨. 시간을 끌어주는 든든한 팀원입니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미친 존재감의 카밀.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든든한 앞라인 덕분에 승리하는 리오팀입니다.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벗어나기 위해
뜬금없이 나타난 그녀.
집중해주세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그녀가 뭘 위해 온 건진 아직까지 밝혀진 게 없습니다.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그쪽이구나. 잘 보이네.
A, B, C 하이에나, 루미아 섬에선 익숙한 단어들이죠. 많은 팀들은 언제나 먹잇감을 찾아다닙니다.
당신들도 모르겠어요.
오늘도 루미아 섬에선 참지 못한 청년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칭찬이에요.
세상은 아직 살만하다고 느낀 리오씨입니다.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내 노력보다 결과를 이끄는 것 같아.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재미있는 것 같기도 하네.
새로운 먹잇감을 발견한 그들.
힘에서 움직여요.
잘 큰 내가 너무 급했다라고 생각하는 리오씨입니다.
루미가 전투 상태야.
어, 나 살려줘요.
루미를 공격해서 크레딧을 얻자.
좋습니다. 이해했어요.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칭찬이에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혹시
힘겨운 사투를 이긴 그들은 계속 살아갑니다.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
자기 팀이 제일 센 줄 알았던 리오씨는 공격적으로 루미아 섬을 공략해 나갑니다.
세네. 와. 어.
빵.
깔끔할 거야.
풀템 캐시는 엄청나다를 느낀 리오씨였습니다.
모든 일이 항상 계획대로 되는 건 아니지. 아군이 살려줄 때까지 기다리자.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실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어찌저찌 위기를 넘긴 그들.
정말 들어오는 배도
다음 스텝을 위해 기다리죠.
또 만나버린 무서운 녀석들.
재미있는 것 같기도 하네.
좋습니다.
조금 어렵네.
이해했어요.
그들은 도망을 선택합니다.
자, 긴장을 풀면 안 돼. 여긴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
안전한 시간.
안전한 지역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 내가 위치를 알려줄게.
쉽게 싫어하지 마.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한 팀만 살아서 나갈 수 있어. 경계를 늦추지 마.
아직 한 팀이 어딨는지 모르는 상황. 금고도 얼마 없는 불리한 상황입니다.
곧 가까이
방어벽이 활성화됐어. 승자가 나올 때까지 누구도 나갈 수 없어.
집중해줬으면
어떻게 이렇게 갈린 건지 의문인 리오씨.
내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그래도 3등을 택한 현명한 그들입니다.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네가 이길 줄 알았어. 마지막 남은 지역에서 이 싸움의 종지부를 찍자.
고양이는 아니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무서운 세상 어떻게 살아갈지 고민하는 리오씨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건 당신일 거예요.
캐시가 안 보여 초조한 리오씨.
멋진 모습 보고 싶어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모든 모습이 멋지잖아요. 멈추는 사람을 받아들이.
커리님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생각해보는 바닥이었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공사의 긍지는 지켰다고 생각해.
끝.